3월 30일 월요일 사순절 제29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56쪽 로마서 12장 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예배는 잘 드리셨지요? 오늘 하루 좋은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출근길이 특히 월요일은 고단하고 힘들 텐데 금요 찬양 틀어놓고 흥얼거리면서 룰루랄라 찬양하면서 출근한다면 이 월요일 아침이 조금 덜 피곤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흔히 로마서를 두 부분으로 나누죠. 1장부터 11장까지를 교리편이라고 부르고 12장부터 16장까지를 실천편이다. 보통 이렇게 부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이 그리스도교의 교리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함께 묵상했습니다. 1장부터 11장, 사실 이 로마서 전체의 그 핵심과도 같은 건데 가장 핵심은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구원에 필요한 조건이 율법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실천편으로 돌아가는데 그 첫 절은 영적 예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영적 예배다라고 번역을 했지만 그 각주를 달았어요. 여러분 성경에도 2, 괄호 2, 합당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 예배는 합당한 예배를 말하는 겁니다. 어디에 합당한? 네, 하나님께 드려지기에 합당한, 온전한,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진정한 예배 이렇게 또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같은 의미라고 볼 수가 있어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에게 가장 큰 변화는 삶일 것입니다. 그의 삶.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는데 그의 삶에 변화가 없다? 그건 좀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거는 이상한 겁니다. 그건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들어왔는데 삶의 변화가 없을 수 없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했는데 삶의 변화가 없다? 그거는 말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던 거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 사람, 이 마음에 뜨거움이 있는 사람, 기쁨과 감격이 있는 사람은 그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으면 삶이 달라지는 것, 그것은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한 그 결과입니다. 삶이 달라진 사람은 삶 자체가 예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와 삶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교회와 세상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세상 속에서 드리는 예배, 그것이 다 모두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진정한 예배, 영적인 예배, 합당한 예배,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이 성전 안에서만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성전에 모여서 크게 찬송하고 또 방언으로 기도하고 많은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이냐? 꼭 그렇지 않다는 거죠. 물론 거기에 진심이 담겨 있고 진정성 있는 예배라고 한다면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선언하는 것처럼 몸을 드리지 않는다면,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면, 그 삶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합당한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구약 성경에서 예배는 반드시 제물이 필요했죠. 제물에 손을 얹고 나의 그 모든 죄를 다 이 제물에 전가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은 내 죄가 용서받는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나서 돌아서서는 또 똑같은 죄를 짓는 거예요. 애꿎은 짐승만 계속 죽어나가고 예배자의 그 삶에 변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대속 제물을 통하여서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여전히 구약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몰라요. 그것이 제물과 이 헌금으로 바뀌어졌을 뿐 어쩌면 우리는 똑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권고하는 거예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삶으로 드려라. 달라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주님께 기쁨이 되어라. 이것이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라는 겁니다. 합당한 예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 몸을 들여서 내 삶을 들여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겠습니다. 합당한 예배가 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생각하는 것, 또 마음에 품는 것, 그 모든 삶이 주님께 초점 맞추어질 때에 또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어제 주일 예배를 잘 드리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을 맞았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 속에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성전에서 또 우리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의 삶 자체가 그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몸으로 드려지는 진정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합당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셔드렸다고 말은 하면서도 우리 삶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우리의 몸으로 드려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분명히 거짓일 것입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진실된 예배, 진정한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아무리 바란다고 또 그렇게 하겠다고 다짐을 하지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은 불가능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마음에 품는 것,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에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귀한 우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